네, 안녕하세요. 익스프로입니다. 오늘은 또 예전에 얘기했듯이 또 실내, 실내 클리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해볼게요. 일단 세정제, 세정제 피비, 피비를 듬뿍 뿌려줘야 돼요. 어떻게? 듬뿍 듬뿍. 무식하게 뿌려야 돼요. 무식하게. 어, 안까지. 아, 특히 주의할 점은 그 안에 열기가 있으면 안 돼요. 열기. 그리고 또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소형차 같은 경우에는, 그 소형차 같은 경우에는, 그, 뭐라 해야 되나, 안에, 이렇게 엔진룸 안에 물을 뿌리면 안 돼요. 여기 특히, 요, 요 점화 플러그를 조심, 카바가 쉬운 중형차들 같은 경우에는 뜯어서, 뜯어서 세척을 하고 깨끗이 하고 닫고 난 뒤에 물을 뿌려주셔야 돼요. 그냥. 왜냐면 이 세정제 자체가 독해요, 독해. 엄청 독한 제품이라 몸에도 별로 그닥 좋지는 않아요, 솔직히. 그, 그냥 무식, 무식하게 뿌리면 돼요, 그냥. 그, 제가 뭐라고, 뭐라고 했죠? 여기는 절대 뿌리면 안 되는 구역이에요, 소형차 같은 경우는. 소형차 같은 경우는 요 지역을 특히나 조심해야 돼요. 여기 물 들어가 보면 좁대요. 차가 꿀컥꿀컥 말 탄다고 보시면 돼요, 말. 그리고 두 번째 조심해야 되는 거는, 어, 두 번째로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열기가 있으면 안 돼요, 차량. 열기를 식히고 난 뒤에, 열기를 식히고 난 뒤에 타셔야 돼요. 그리고 붓으로 그냥 대충 이렇게 대충 해라. 그 자세하게. 대충 하시면 안 돼요. 그, 그냥, 붓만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붓만. 붓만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닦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어렵지 않죠? 아주 쉬워요. 엔진룸 닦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면은 어려운데, 그리고 또 소형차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여기다 물을 뿌리겠다. 또 이따가 제가 물 뿌리는 걸 보여드릴 건데, 물을 뿌릴 때 어떻게 뿌리는지 알려드릴게요. 소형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솔로. 솔이 손보다 좋아요. 손에 안 들어가는 경우는 이렇게 붓으로 그냥 하고, 아주 간단해요. 어렵지 않아요. 절대 엔진룸 닦는 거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힘든데 어떻게 보면 되게 쉬워요. 이게 아이들 센서예요. 아이들 센서. 아이들 센서. 뭐 이게 아마 알피엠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센서 자체가. 요거 막 교환할 때 뭐 어떤 분들은 비싸게 교환을 하는데 요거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모든 차종이 거의 그게 비슷할 거예요. 아마. 차가 알피엠이 높아진다. 차가 알피엠이 높아지면 이 아이들 센서, 아이들 센서만 교체하시면 돼요. 요거 두 개 뭐 같은 이제 직영점 가서 이거 풀어서 뜯어서 교체만 하면 돼요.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니까. 내 차가 울컥울컥 많이 탄다. 이거 백발백중이에요, 이거. 그 다음 편에는 제가 고체왁스 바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찍을 때는 세차를 십 분 만에 할 수 있는 방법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근데 차량 상태가 좋아야 된다는 거. 차량 상태가 안 나쁘면은 십 분 만에 안 돼요. 내가 디테일링을 얼마나 잘 하냐에 따라 내가 힘들지 않게 세차하는 방법도 다음에 다 알려드릴게요. 아, 근데 스팀이 없는 분들은 진짜 솔직히, 스팀이 없는 분들은 솔직히 실내, 그, 여기 세차하기가 힘들어요. 그, 될 수 있으면 디테일링 샵에 와서 그냥, 그냥 하시면 좋아요. 왜 디테일링 샵에서 엔진룸을 닦으면 깨끗해지는 이유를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무조건 오셔야 돼요. 솔직히 엔진룸 닦는데 일반 셀프 세차장 가서 하는 거 실내에 실내. 이런 데도 그냥 문질러 뿌려놓고 대충 한 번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제가 집에 그냥 그, 그 페인트 칠한다 생각하고 한 번씩만 이런데 꼼꼼하게 이렇게 한 번씩 문질러 주면 돼요. 왜 이 솔이 좋냐면은 잘 닦여요. 일반 조그만 솔로 하면은 다 깨끗해요. 다, 다 깨끗깨끗하기 싫어요, 제가. 그리고 빨리빨리 하기 싫어요.
자, 뭐 내가 어떻게 닦냐에 따라 틀린데, 어, 어느 정도 됐다, 됐다고 생각했을 때 소형차 물 뿌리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아까도 여기 물 뿌리면 안 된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 물을 뿌리면서 제가 세척을 할 거예요. 남들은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은 저는 돼요. 가능하게 이렇게 만들어요. 제가 오늘도 좀 또라이짓 좀 한번 할게요. 여기 수분 한번 뿌릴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교훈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주 찰지죠? 이렇게 뿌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저 차에서 뿌렸어요. 어차피 어 제가 좀 잘 안 쓰는 차라 그냥 보여주기 위해, 보여주기 위한 퍼포먼스예요. 퍼포먼스. 보여주기 위한 퍼포먼스. 근데 차량마다, 왜냐면은 비가 오면은 이쪽으로 비 다 들어와요, 솔직히. 비 다 들어오고 하는데 차가 운행이 돼요, 솔직히. 그러니까 대부분 차량은 어, 이천 년 이후의 차량들은 방수 효과가 잘 돼 있어요. 고무링이 잘 돼 있어요, 고무링이. 그냥 어, 내 차에 물 들어가면 침수차냐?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절대 그럴 염려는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요즘 방수 자체가 잘 돼 있어요, 차량이. 구십 년, 그 이천 년 이후, 이전 차량들은 방수 자체가 잘 안 돼 있는데, 요즘 차량은 방수 자체가 잘 돼 있어요. 아주 잘 돼 있어요. 근데 소형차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기 점화 플러그 있는 부위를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다른 건 조심할 필요 없어요. 점화 플러그, 소형차만. 그 중형차 같으면은, 어, 뭐라 해야 되나? 중형차 같으면은 뭐 조심할 필요도 없어요, 솔직히. 그 닦을 때 이렇게 본넷 위에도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닦아주시고, 뭐 너무 깨끗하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대충 한 번만 문질러 주시고, 그리고 자주 닦아주시는 거예요. 내 차가 엔진룸이 더러 비 올 때마다 여러 한 번씩만 닦아주시면 평생 깨끗해져요. 평생.
근데 이거 엔진 내부 닦는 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전부 중형차로 닦는데 저는 과감하게 소형차. 소형차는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 보여주고 싶었어요. 솔직히. 중형차 같으면은 저도 뭐 수입차고 뭐고 간에 그냥 기도함으로 어떻게 닦아요, 그냥. 근데 소형차가 내부 그 엔진룸 닦기가 더 빡세요. 이제 어느 정도 닦였으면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닦아주시고, 솔직히 오일캡도 열고 이렇게 닦아주시면 좋겠지만은 요거는 오늘은 생략을 할게요. 하고 이런 부위만 이렇게 먼지만 없어도 깨끗해 보이니까. 자, 이 소형차 같은 경우에는 다 하고 난 뒤에 다 하고 난 뒤에 물을 뿌릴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일단 이 소형차들 보세요. 시동을 걸어줘야 돼요. 자, 소형차 같은 경우에는 엔진룸 물 뿌릴 때 시동을 걸어주고 물을 뿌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백 단계 적으로 아, 그래서 요게 엔진 상태에서 다 끼게 또 가면은 시동 걸어주고 세차 가고 시동 걸고 물을 걸고 이거 그냥 끼게 만약에 내가 힘 안 걸고 물을 타고 시동 걸때 다 훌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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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바꿔서 밀어서 바꿔서 그런 용도입니다. 그래서 어, 카메라가 보시다시피 깨끗해요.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왔어요. 여기도 깨끗하게 잘 나왔고, 그리고 마지막에 물기 제거만 대충 해주시면 돼요. 에어그립으로 뭐 물기 좀 제거해주면 좋겠지만은 스팀이 물이 많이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좀 반짝반짝하게 하고 싶다. 어, 반짝반짝하게 하고 싶으시면은 어, 왁스나 어, 광택 코팅제나 타이어 드레싱을 발라주시면 돼요. 저희들은 타이어 드레싱을 바르도록 할게요, 제가. 어, 저희는 수성 제품이에요. 유성 제품이라 엔진룸에 유성 제품을 바르게 되면은 그 열기에 기름 냄새가 확 올라와요. 실내에도 다 들어오기 때문에 수성 제품이 좋아요. 저희 익스프로 그레이는 수성 제품이에요. 수성 제품. 이런 데 플라스틱 같은 데 이렇게 뿌려주시고, 이렇게 이런 데 본넷 안쪽도 이렇게 뿌려주시고, 어, 이렇게 뿌려주시고 한 번만 닦아주시면은 어, 코팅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코팅. 이렇게 뿌려주시고, 어, 어, 협찬은 아니에요. 제가 직접 만든 제품이라 협찬은 아니에요. 어, 네이버에 보시면 공동구매 엄청 하고 있어요. 판매도 하고 있으니까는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래요. 타이어, 타이어도 제가 보여드릴 건데, 그냥 이런 데는 이렇게 닦아주시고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어, 보통 카센터를 가시면은 석유, 석유로 많이 닦아요, 석유로. 근데 처음에는 연기가, 처음에는 보이면, 보이면 되게 깨끗해 보이지만은 나중에 먼지가 다 달라붙어요. 기름이기 때문에. 기름이 빨리 마르면 좋은데 기름이 빨리 마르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보기에는 참 좋은데 조금 달리다 보면은 먼지가 있는 상태에서 네, 붙으면은 여기에 먼지가 계속 붙어 있어요. 될 수 있으면 수성 제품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내부는. 내부 코팅은 수성 제품, 타이어 코팅제 수성 제품. 뭐 저희 익스프로그레이가 참 좋죠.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딱 닦아주시면은 이 엔진룸 코팅도 다 마무리되고 여기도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시면 돼요. 뭐, 이 본넷 위에는 너무 깨끗하게 닦을 필요 없어요. 계속 그 주기마다 닦아주시면은 어느 순간 깨끗해 보이, 보여져요. 만약에 내 여기가 너무 때가 많다, 때가 많으면은 광택제로 지우시면 돼요. 광택제로 주면 금방 지워지니까. 오늘 퍼포먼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한번 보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 먼지도 없고 깨끗하게 잘 나왔어요.